안녕하세요, 강탱님. 저는 남자친구와 1년 반 정도를 만났고요. 최근 남자친구의 판도라 상자를 열었습니다. 남친의 단톡방을 봤는데 여자 비키니 캡처 사진이나 지인의 몸매가 드러나는 짧은 치마의 사진 등 가슴이 부각되는 사진을 보내면서 이거나 빨아봐라, 존 X 빨아봐라, 너 가져라 라는 식으로 순화시켜서 표현하셔도 됩니다. 가슴이 크다는 둥 그런 말을 했었습니다. 저에게는 전혀 일절 욕도 하지 않고 애교도 많은 남자친구인데 이런 이중적인 면을 봐버렸어요. 야동이나 몸매 좋은 여자의 사진을 일주일에 4-5번 정도는 보는 것 같았어요. 야동은 그렇다 쳐도 몸매 좋은 여자의 사진을 보면서 친구들이랑 조롱을 하는데 남자들은 원래 성적인 거에 프리하나요? 이런 남자친구 괜찮은 건가요? 전혀 괜찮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런 거 하나하나가 쌓여서 사람이 마탱이가 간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저런 건 진짜 치명적인 단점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멀쩡해 보여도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스타일들이 몇몇 있다고 했잖아요. 뭐 조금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첫째로는 연애 초반에 너무 괜찮았던 인간인데 갈수록 삐리해지는 인간. 이땐 여자분들이 자기도 좋아하는 마음이 생겼으니까 그때 되면 이런 사람 어떤 심리인가요? 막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그냥 갈수록 삐리해진다. 거기에만 초점을 맞추고 생각해야 돼요. 갈수록 삐리해지는 인간이 무슨 심리가 있겠어요? 원래 그런 인간이었던 거지. 본색을 드러낸 거지. 그리고 둘째로는 멀쩡해 보이는데 은근슬쩍 본인이 비운의 여주인공, 비운의 남주인공처럼 말을 하는 인간들, 솔직히 좀 구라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좀 더 잘 지켜봐야죠. 지 주관만 너무 많이 섞였을 확률도 높고. 그리고 셋째로는 멀쩡해 보였는데 판도라 상자를 우연히 까봤는데 완전히 다른 인간일 때, 이건 뭐 더 생각할 게 없잖아요. 특히 사연에서처럼 저런 저급한 단어를 쓰며 서로 낄낄거리면서 잦은 빈도수로 그러고 있는 거면, 근데 현실에선 완전 멀쩡한 척해. 전 솔직히 좀 이런 사람들을 보면 속으로 사이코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본인들은 그걸 몰라요. 남자라면 여자라면 다 나 같은 이중성은 좀 갖고 있지 않나? 뭐 이딴 생각을 하는 것들이에요. 지가 좀 과한 거를 생각을 안 하죠. 저는 만약 그런 단톡방이 있다면 그냥 바로 나가요. 그런 대화에서 애초에 별로 재미를 못 느끼는 사람에 가까워요, 저는. 아니 그냥 야동 같은 걸 볼 거면 혼자 보든가. 왜 저렇게 저급하게 씹으면서 낄낄거리지? 뭐 이해도 잘 못하겠고, 저라는 사람 자체가 이런 생각이 좀 강하게 자리 잡혀있는 스타일이라 그냥 저게 뭐가 재밌지? 하는 거죠. 그 시간에 유튜브 보거나 웹툰을 보지. 요새는 쇼미더머니가 재밌더라고요. 근데 남자애들 중에 솔직히 저런 애들이 좀 많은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멀쩡한 애들한테도 막 그래. 막 일부러 이상한 대화 걸어가지고 욕구를 자극하고 문란한 소리 하는 분위기로 이끌고 이런 게 당연한 거다 뭐 이런 느낌으로 지가 저급한 걸 먼저 미리 밑밥 깔아놓고 저런 이야기를 막 던지는 뭐 그런 인간들이 꽤 많거든요. 그거랑 같이 놀아나는 순간 그냥 끝인 거죠 뭐. 진짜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정상 아닐 거예요.
그런 게 하나하나 쌓여서 사람이 정신적으로 마탱이가 가는 게 맞아요, 진짜. 지금 세상은 인터넷이 너무 발달해서 그런 걸 본인이 알아서 잘 제어해야 해요. 근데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저러고 있는데 말이 뭐가 필요해요. 본능이라고 이해해주기도 선을 좀 시게 넘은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남들이 딱 봤을 때 누가 봐도 떳떳할 수 있을 것 같지 않고 내 사람이 그런 행동하는 사람이다. 친구들한테 소개했을 때 그 인간 미친 인간 아니야? 뭐 이런 답이 나오는 상황이라면 진짜 더 생각할 게 없죠. 그리고 사람이 가진 호르몬, 도파민 체계 자체가 자꾸 더 재밌는 거, 더 자극적인 거, 뭐 이런 걸 원하게 되는 구조로 좀 짜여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고삐 풀린 것들끼리 막 그러고 있으면 갈수록 더 저급한 단어, 갈수록 더 저급한 공간을 찾아 헤매고 갈수록 더 정신적으로 병들 확률은 그냥 자명해요. 맞잖아요. 본인이 그걸 못 끊는 데다가 오히려 낄낄거리면서 재밌어하고 있는 입장인데 그것도 지인 사진들까지 이용해가며 지그들끼리 낄낄거리면서 막 그러는데 그게 무슨 제정신이에요? 그거 사실 본인 자기한테 제일 안 좋은 거예요. 나중에 그걸로 차이고 다음 사람한테 무조건 거짓말할 거 아니에요. 그딴 걸로 낄낄거리다 내가 먼저 차였다. 다음 사람한텐 절대 그렇게 얘기 못할 거니까 그냥 여기서부터 답이 나온 거라 생각해요. 진짜 선을 좀 시게 넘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